주십시오.
예, 서울 성북갑의 김영배입니다. 화면 좀 띄워주시죠. 제가 작년에 국정감사에서 양천서 아동학대 사건에 대해서 최초로 질의를 했었는데 기억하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영상 보여주세요. 그 양천서하고 천안서에서도 지금 보니까 양천서는 지난 10월 13일 날 입양아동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는데 보고받으셨죠?
예.
이 경우는 보니까 학대 의심 대상, 사망한 친구가 여아고 만 1세라고 되어 있거든요.
예, 18개월.
심지어는 신고가 한 번, 두 번, 세 번 들어왔고, 예, 그만.
예.
저때 제가 서장한테 강력하게 경고를 하시라 했는데 그 뒤에 조치를 어떻게 하셨어요?
그 경찰청에서 확인 점검 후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이 되어서 서울청에서 감찰을 실시를 하였고, 그 관련자 1차 조치한 사람은 1차 조치를 했고, 나머지 5명에 대해서는 징계위원회 회부가 돼서 징계,
예, 이게 지금 자치사무잖아요. 그러니까 올해 자치경찰제가 시행이 되는데 국수본이 지휘를 하긴 합니다만 지금 국수본부장이 없기 때문에 관련해서 청장님께서 새해 벽두부터 질타도 많이 받으시지만 그만큼 책임감이 높다는 점에서 앞으로 이제 이런 일이 절대로 재발되지 않도록 각별히 챙겨주십사 하는 말씀 드리면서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지금 이게 SBS의 방송을 통해서 이게 그나마 알려지면서 이게 지금 사회적으로 파장이 커지고 있는데, 정말 이거는 그 지난번에도 우리가 말씀 나눴지만 국가 권력기관의 개혁이 시민생활의 안전으로 귀결되어야 되는데 그게 불안감을 조성하게 되면은 이거는 큰 문제가 발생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이거는 우리 행정안전위원회뿐만 아니고 우리 청장님과 차관님도 계신데 이거는 공직자들이 정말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게 만들겠다는 각오를 반드시 저는 가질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근데 저는 이제 예, 보시면 대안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핵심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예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중간에 보면 예방이라고 써놨는데 예방을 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 업무가 기초자치단체 업무로 바뀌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예를 들면 조두순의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결국 출소를 하게 되면 지역사회로 돌아간단 말입니다. 이걸 늘 감시망을 가지고 누가 따라다닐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평소에 지역사회에서 예방하지 않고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제안을 드리고 싶은 게 다음 페이지로, 그 밑에 두 번 보십시오. 법안을 행안부하고 경찰청이 법무부하고 공동으로 소관하는 문제가 검토가 필요하다.
예.
두 번째가 행안부에서 아동보호 전담 인력과 관련한 재정 지원, 인력 지원과 관련돼서 가이드라인을 만들 필요가 있다. 다음 페이지. 그것과 관련해서 제가 성북구청장을 할 때 사례인데요. 저는 동별로 한 명씩 아동복지 플래너로 사회복지사를 의무 배정을 했었어요. 그리고 팀을 만들어서 그 공무원이 책임을 지고 그 동네에 있는 모든 아동들의 상태를 조사하고 경찰이 담당할 것과 복지기관이 담당할 것과 교육기관이 담당할 것, 그리고 사회단체가 담당할 부분, 이렇게 해서 사례관리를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사회복지사들이 아동복지에 대해서 공부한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그 업무가 기초지자체 업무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예방 차원에서는 접근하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는 전체 현재 우리 업무가 재설계되지 않고서는 근본적인 대책을 수립할 수 없다. 사후적으로 수사하고 처벌하는 것만 가지고 과연 이 아이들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느냐. 저는 그 문제를 제기하고 싶고요. 그래서 이제 차관님한테 여쭤볼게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공동소관 문제하고 이 행안부의 인건비 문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옳으신 지적입니다. 그래서 법률로 소관 문제는 우리 관련 부처와 같이 한번 상의해 보도록 하고요. 가이드라인은 저희들이 운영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가 이건 시간이 없어서요.
예, 예.
거기까지만 일단 하시고요. 그래서 성북구 사례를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걸 재설계를 좀 했으면 좋겠고요. 제가 보건복지위하고도 합동으로 우리 함께 토론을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법안을 전체로 좀 설계를 했으면 좋겠다 싶고요. 넘겨서 제가 법안과 관련해서 몇 가지 제안을 좀 드려볼게요. 이게 이제 법사위에서 논의 중인데 면책특권 확대, 동행 요청 의무화, 임시조치 절차 간소, 접근 금지 강화, 다음 페이지, 처벌도 강화하고 조사 신속과 지속보호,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동복지법 관련해서도 신고 의무, 그 다음에 범죄 경력 조회, 이렇게 해서 제가 생각하는 걸 일단은 넣어놨는데요. 저거는 나중에 별도로 얘기를 하더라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서 별도로 저한테 좀 나중에 보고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최춘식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